맞습니다. 아, 입질이. 어, 자, 한 마리 추가합니다. 킵 사이즈 됩니다. 맞습니다. 한 마리 또. 사이즈는 다 킵. 안녕하세요. 산으로 들로 바다로 산들바티비입니다. 오늘이 십이월 십이일입니다. 자, 오늘 기온이 좀 올라간다고 해서 아내와 이박 삼일로 사량도로 볼락 낚시 여행을 들어갑니다. 자, 함께 떠나보실까요? 자, 이 주 만에 사량도 들어갑니다. 네, 지금 열두 시 배에 발권했고요. 풍량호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주말인데도 차량이 나오는 차하고 들어오는 차가 어, 별로 없습니다. 네, 사량도에 도착했습니다. 어, 북서풍 바람이 많이 불어서 하도 통포마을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그쪽이 어, 등바람 지는 쪽이라 그쪽으로 한번 이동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통포마을입니다. 자, 오늘 여기서 캠핑 차박을 하고 볼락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할 겁니다. 보일러 틀어줄까?
네.
어, 알았어.
보일러 켜주세요.
알았어요. 자, 오늘부터 날씨가 어, 좀 기온이 올라간다고 그랬는데 그래도 많이 춥습니다. 자, 보일러를 이제 설치를 했습니다. 자, 오늘은 돼지 목살입니다. 저녁 일찍 먹고요. 볼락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건배. 제가 옛날에 산 다닐 때 담근 백화수 술입니다. 된장 넣고.
방이 따뜻하니 좋네.
응?
방이 따뜻하니 좋아.
아, 진짜
아,
보일러가 최고야.
음.
음. 아내가 어, 발시렵다고 어, 발열 깔창 음, 구입해서 어, 끼라고 합니다. 끼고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상당히 춥네요. 자, 발열 깔창 끼고.
지금 다섯 시 정도 됐습니다. 아까 한 1시간 전만 해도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다른 곳으로 옮기려고 했는데 어, 갑자기 바람이 잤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번 밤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 씨알도 어, 좋게 나오는 포인트인데 어, 작년에도 여기서 마리수가 많이 나온 곳입니다. 자, 로드는 자, 시마노 세피아 비비고요. tubular대입니다. 지금 일 점 삼 그램 지금 사용해 보고 있고요. 지금 중들물 됐는데 어, 이제 해 떨어지면 입질이 들어올 것 같은데, 자, 통포에서 볼락 첫수 나왔습니다. 십육 정도 되겠네요. 맞습니다. 아, 입질이 너무 예민해. 자, 이것도 한 십육 정도 되겠습니다. 자, 이제 해가 떨어지면서 차츰차츰 한 마리씩 이제 입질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아, 입질이 엄청 약해요. 아직도. 살짝 치니까 그냥 릴링 하다가도 깜빡하면 모를 수 있을 정도의 입질이에요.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자, 캡사이즈 한 마리 나왔습니다. 세 시간 정도 낚시했고요. 어, 지금 여기서 사이즈, 큰 사이즈 한 네다섯 마리만 빼고 다 방생하겠습니다. 이거 다, 자, 사른 거는, 사른 거 작은 거는 다 방생하겠습니다. 이거 알배기 이거 살았는데, 이것도 방생, 방생. 자, 자, 이렇게 한, 한 다섯, 여섯 마리만 챙기고 다 방생했습니다.
우리 여보가 회를 뜨고 있습니다.
알겠어?
음, 맛있겠어.
아이, 볼락이 커서 세코시 하려니까 먹히네. 아홉 시 반에 들어왔습니다. 아내랑 약초술 한잔하고 어, 자도록 하겠습니다. 배추에 볼락회에다가 와사비 딱 얹어가지고 이거 맛이 기가 막힙니다. 자, 이 일차 아침입니다. 아내가 아침을 차리고 있습니다. 어, 맛있는 김치찌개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아침에 이렇게 해가 떴습니다. 여기는 능양항입니다. 자, 어제 어, 마리수로는 한 삼십 수 했는데 사이즈가 작고 해서 한 일곱 수만 어, 챙겨서 와가지고 와이프랑 맛있게 회 떠서 먹었습니다. 자, 오늘은 어, 여기 능양에서 쭈빼기. 오늘은 능양에서 푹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 어, 볼락 손질하고 있습니다. 좀 사이즈 큰 것만 아, 여섯 마리 손질하고 있습니다. 이게 제일 큰 사이즈가 이십 센티미터입니다. 이렇게 손질해서 어, 꼬득하게 말려가지고 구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입질이 엄청 약해요. 자, 요거는 알이 하나도 안 찼습니다. 자, 이렇게 오면은 많은 마리수가 아니어도 뭐 회도 먹고 이렇게 말려가지고 살짝 말려가지고 어, 구워서 먹으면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손질 끝났습니다. 내장하고 비늘 이렇게 벗겨서 어, 한 세네 시간 꾸둑 말려가지고 이따가 아내랑 어, 구이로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손질해 온 거, 어, 아내가 이렇게 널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어, 술안주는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사이즈 좋은 걸로 볼락 구이를 하고 있습니다. 아, 맛있겠습니다. 아주. 점심에 이렇게 볼락을 맛있게 구워서 아내랑 술 한잔 하겠습니다. 자, 떡볶이를 하고 있습니다. 자, 볼락하고 떡볶이하고 푸짐하게 완성됐습니다. 저녁 때 먹어도 되겠네.
저녁까지.
자, 맛있게 떡볶이를 했습니다. 자, 자, 여기 백화수하고 오가피하고 섞은 거랑 또 한 잔 해야죠. 아유, 맛있겠다, 떡볶이. 이 일차 점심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계란이 빠졌네.
계란? 계란은 뭐. 자, 한잔 해야지. 자, 건배.
네.
에휴, 좋다. 음. 오늘은 이렇게 떡볶이를 해서 먹고 있습니다. 음, 음, 배추가 들어가니까 괜찮네. 양배추 대신.
음.
음, 자, 오뎅. 오뎅 기데스까? 음, 음, 볼락살. 음, 음, 간이 딱 됐네, 아주.
간이 딱 됐네. 누가 간 맞췄는지 아주.